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를 가르치는 만두쌤입니다. 네, 저는 전기 관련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전기 또는 반도체, 회로 이런 공부를 하다 보면 저희가 다양한 전기, 저, 전자 부품을 어, 만나게 됩니다. 이 부품을 이용해서 저희가 실습이나 이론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품들을 만나서 저희가 이 부품의 어, 스펙, 특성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그 특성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어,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 부품이 어떤 몇 볼트를 넣어줘야 되고 또 이쪽 이 핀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이런 거를 알아야 저희가 실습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일일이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Electrodoc라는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는 뭐 거의 전기, 전자부품 관련한 스펙 또는 공식들을 알아보기 쉽게 한눈에 모아두었습니다. 마치 어, 전기회로 사전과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 어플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들 중에서도 계산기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산기 메뉴에서도 저희가 많이 사용되는 참고 자료들을 한번 같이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Electrodoc 어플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건 지금 제 어, 스마트폰 화면인데요. 네, 여기서 플레이스토어를 같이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저희가 검색을 좀 할 거예요. 여기 검색 버튼에다가 네, 검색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Electrodoc Free라고 써진 것이 있습니다. 네, Electronics in your hand, 너의 손에 다 들어있다 이거예요. 여기에 웬만한 정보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요것은 프리, 어, 저희가 사용할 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시험 버전 같은 겁니다. 근데 시험 버전이지만 프리 버전이지만 여기에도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혹시 요 기능보다 더 많은 기능들을 원하신다면 요 밑에 Electrodoc Pro 버전이 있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어, 사천구백 원 정도 어, 보이네요. 요 가격을 지불하시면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시험 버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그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시면 여기 메뉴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계산기, 핀 배치, 참고자료, 그 외 기능 추가할 수 있는 플러그인 메뉴가 있는데요.
계산기 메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산기에서 밑에 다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좀 많이 사용할 수, 사용할 법한 기능은요, 여기 저항색 코드표라고 이제 있습니다. 요거를 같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색 코드표를 이제 누르시면, 이 코드표를 누르면은 저희가 전자부품, 실제 전자부품은 이 저항이란 부-, 소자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소자는 몇 옴짜리인지 다 저항마다 다르겠죠. 그 저항은 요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저항 같은 경우 보시면은 색깔이 네 개의 색띠가 있습니다. 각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어플을 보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맨 앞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맨 앞에 빨강 색깔 띠가 있습니다. 이게 이, 이, 이쪽은 이쪽 색깔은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쪽 선, 세 번째는 이쪽 라인, 네 번째는 이쪽 라인에도 이 색깔을 저희가 어, 확인을 할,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요걸 갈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색을 누르면 갈색은 자 바뀌면서 숫자 일로 바뀌신 게 보이시나요? 네, 이 갈색은 숫자 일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느낌이 오시나요? 이 빨강 색깔은 무슨 의미일까요? 네, 이를 의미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이를 누르니까 자, 여기 바뀌면서 이로 바뀌죠. 자, 갈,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그 다음 회, 뭐 검정색, 어, 뭐 회색, 흰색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은 이, 주황색을 누르면 삼으로 이제 바뀌죠. 노란색은 사, 초록색은 오, 파란색은 육, 보라색은 칠, 그 다음에 회색은 팔, 흰색은 구 이렇게 바뀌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좀 갈색으로 이제 두고요. 요 두 번째 라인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인에 검정색이 있어요. 이 검정색을 누르면 자, 오, 영입니다. 요 두 번째 라인은 영부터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색깔 보시죠. 검정색 영, 갈 일, 빨강색 일, 이, 주황색 삼, 노란색 사, 초록색 오, 파랑색 육, 보라색 칠, 회색 팔, 흰색 구 이렇게 이루어져 있게 되어 있, 있습니다. 자, 검정색 영이고요. 갈색 일, 빨강색 이, 주황색 삼, 노란색 사, 초록색 오, 파란색 육, 보라색 칠, 팔, 구 이렇게 바뀌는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세 번째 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띠는 영을 누르면 십구 옴 이렇게 되죠.
이 검정색의 의미는 십의 몇 승이냐를 이제 의미합니다. 자, 검정색은 십의 영승이요. 영부터 출발한다 그랬죠. 십의 영승은 얼마냐면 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십구 곱하기 십의 영승 해서 십구 옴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거 눌러보겠습니다. 갈색을 누르면 네, 갈색은 일이었죠. 그럼 십의 일승, 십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곱하기 십의 일승 해서 백구십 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럼 빨간색은 얼마일까요? 빨간색 십의 이승이니까 천구백 옴이 되겠죠. 눌러보면 천구백인데 이 킬로로 이제 바꿔지게 되겠습니다. 이 킬로는 십의 삼승, 천을 킬로라고 이제 우리가 줄여서 간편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 점 구 킬로, 일 점 구 곱하기 십의 삼승, 천구백 옴이 맞죠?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황색 십구 킬로옴, 십의 사, 십의 일, 이, 삼, 십의 삼승이 이제 되겠죠? 그래서 십구 곱하기 십의 삼승, 십의 삼승을 저희가 킬로로 쓴다 그랬죠? 그래서 십구 킬로옴 이렇게 사용을, 어, 하시, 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노란색. 자, 점점 늘어나죠. 하나씩 십의 몇 승 하나씩 추가되기 때문입니다. 초록색, 자, 메가옴이 됐고요. 자, 십구 메가옴, 백구십 메가옴. 그 다음 볼까요? 기가옴이 되겠죠. 일 점 구 기가, 또 가면은 십구 기가옴. 네, 그 다음 요 금색깔은요, 십의 마이너스 일승 의미에서 십분의 일이 되지, 되겠죠. 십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일 점 구 옴이 되고요. 실버는 십의 마이너스 이승 해서 영 점 일구 옴 이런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요 맨 마지막 띠는 허용 오차라고 해서 이 저항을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백 옴짜리가 있을 때 백 옴짜리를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까? 정확하게 백 옴짜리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백 옴을 만들었어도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오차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죠. 백 옴이면 오 퍼센트가 약 오 옴, 오 옴 정도가 된, 되겠네요. 그럼 약간 구십오 옴에서 백오 옴까지 나올 수 있다. 그런 의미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먼저 갈색부터 살펴보면은 갈색 일 퍼센트의 의미가 되겠고요. 빨강 색깔은 이를 의미가 이 퍼센트가 되겠죠. 자, 초록 색깔은요, 영 점 오 퍼센트를 이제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더, 더 오차가 안 난 정확한 옴이, 저항이 만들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파란 색깔은 영 점 이오 퍼센트고요. 보라색은 영 점 일 퍼센트, 네, 밑에 영 점 영오 퍼센트, 그 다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의미가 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요 쪽에 보시면 체크 표시가 있어요. 요걸 눌러보면 이것은 표준저항, 어, 표준저항에 해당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 이십이는 이 계열 오차의 값을 의미하는 건데요. 이십이는 십 퍼센트 정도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제가 숫자를 바꿔서 백사십 킬로옴 이런 걸 했을 때 여기 어, 주의 표시가 뜨죠. 얘를 누르면 이것은 표준 저항이 아니다. 그래서 이것은 가장 가까운 표준 저항은 백오십 킬로옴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해서 저희는 이 Electrodoc의 저항색 코드표를 이용해서 저항의 색깔을 보고 저희가 잊어버렸을 때 이 어플을 보면은 아, 아, 이, 이 빨간 색깔 일이었지 참. 아, 뭐 이거, 이거는 어, 의미가 이백이십 옴이다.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 Electrodoc의 계산기 메뉴 중에서 저항색 코드표를 읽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습니다.